지난 한 주 안녕하셨습니까? 건강한 삶은 모든 사람의 바람입니다. 그러나 남성에게 흔히 발생하는 특정 부위의 건강 문제가 이를 어렵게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전립선이죠. 전립선, 이 작은 호두알 크기의 기관은 방광 바로 아래에 위치하여 전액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역할을 하는 전립선이 나이가 들면서 여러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그중 가장 흔한 질환입니다. 전립선이 비정상적으로 커져 요도를 압박하게 되고요. 이 때문에 배뇨장애를 유발해서 삶의 질을 크게 저하시킵니다. 이런 증상은 직장과 같은 사회생활은 말할 것도 없고 일상생활에도 큰 지장을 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립선을 위해 자연에서 찾을 수 있는 해결책 중 하나인 라이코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라이코펜은 토마토와 같은 붉은 과일에서 발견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전립선 질환에 유의미한 효과가 아주 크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라이코펜이 전립선 비대증을 포함한 전립선 문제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어떻게 해야 라이코펜을 가장 효과적으로 복용할 수 있는지 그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립선 문제는 남성의 삶에 큰 불편을 초래합니다. 그래서 많은 남자들이 비뇨기과를 찾게 됩니다. 하지만 비뇨기과의 치료가 완벽한 해결책은 아닙니다. 전립선 질환은 만성질환인 경우가 많고 재발률 또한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욱 종합적이고 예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라이코펜에 대한 연구는 이미 수백 건이 검색될 정도로 많습니다. 구글 논문 검색 사이트만 찾아봐도 너무나 많은 논문과 저널을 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실험들은 라이코펜의 효능을 상당 부분 과학적으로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논문을 두 개 정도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JNCI 국립암연구소 저널의 연구에 따르면 라이코펜을 꾸준히 섭취하는 남성은 그렇지 않은 남성에 비해 전립선암 발생률이 현저히 낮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생물의학 및 약물요법학회의 연구 또한 이를 뒷받침합니다. 주 10회 이상 토마토 요리를 섭취한 남성들은 전립선암 발생률이 45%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무수히 많은 연구 결과를 토대로 볼 때 라이코펜의 전립선에 대한 효능은 어느 정도는 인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이토케미칼, 즉 식물성 화학물질은 식물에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천연 생화합물질이고요. 라이코펜은 이러한 파이토케미칼의 한 종류로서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하여 체내에 유해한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전립선 조직의 건강을 유지하고 염증 및 암 세포의 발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물론 모든 분들이 라이코펜의 효과를 본 것은 아닙니다. 일부 의사 선생님이나 환자들은 라이코펜 섭취만으로는 치료 효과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라이코펜이 전립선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과장되었다고도 하고요. 알약으로 복용하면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도 보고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반론에도 불구하고 저는 라이코펜은 전립선을 위한 상당히 우수한 해결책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전립선 건강이라는 것이 하나의 영양제나 하나의 식품으로 해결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필요시 전문적인 의료 상담을 포함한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더 많은 연구와 논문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점은 라이코펜을 정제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 천연의 토마토를 요리하여 섭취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토마토 자체를 섭취할 경우 라이코펜뿐만 아니라 다른 미량 영양소들과 함께 자연스럽게 섭취하게 되어 이러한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토마토는 열을 가하고 기름, 특히 올리브 오일과 함께 요리될 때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대폭 증가합니다. 이는 라이코펜이 지용성 성분이기 때문에 기름과 열을 함께 사용하면 체내 흡수율이 향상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토마토 소스, 구운 토마토, 볶은 토마토 등의 요리를 통해 라이코펜을 섭취하는 것이 전립선 건강에 더욱 이로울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방식이 라이코펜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전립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가장 자연스러운 접근 방식이라고 믿습니다. 이는 단순히 라이코펜만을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을 위한 더욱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서 토마토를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단순히 병을 예방하는 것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중년 남성들의 영원한 고민거리, 전립선 질환과 라이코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화장실에 제일 늦게 들어가셨다가 제일 먼저 나오는 남자로 거듭나시길 기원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를 갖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